위대한 밥로스의 작품.
고운데.
밥로스 몰라요?
밥로스는 아는데.
네.
고흐의 별이 빛나는밤인데.
아니 그리는 사람이 밥로스.
밥을 좋아하긴 하지.
다시 찍어요.
아니야.
아빠 영상 안 올릴 거죠?
네가 그런 말해서 실패했어. 원래 되는데.
로스도 좋아하지.
내일은 로스 먹을까?
그건 좀.
다 완성했습니다. 음.
그가 온다.
역시
It's done.
밥 로스.